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리가 아주 다 끔찍하네요.
제
1레벨 2 찍자.
당신의 별을 관찰할 시간이네요.
고백입니다. 기대하면 안 되겠죠? 네, 물론요. 상을 보니 영감이 떠오르는군요. 돌멩이에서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것이 미학입니다. 따라와 보세요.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여야 해요.
자꾸, 아니, 나 Q를 얻다 박아.
피할 수 없을 거야.
춤추실까요?
잡았다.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반응이 없으시네요.
아니, 뭐 스킬을 자꾸 이상하게 때리 내가. 어질어질하구만. 아, 운석 털렸어.
별 하나가 적군요.
오, 세상에.
도망쳐.
이쪽이에요.
어, 버니스 너야?
미안해요, 동물 친구.
가속 관문 있으니까 저건 절대 못 잡아요. 한번 따라가 볼까?
석상을 보니 영감이 떠오르는군요. 제 춤은 여기서도 멈추지 않는답니다.
엄마 어디 갔지? 위로 올라갔나? 위로 올라갔나?
별 하나가 적군요.
발.
Excelente.
추적한다.
비층이다, 비층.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최소 공은 빼야 돼. 나 근데 가속 관문 눈앞에 있어가지고 힘들지 않을까? 매버릭 생기는 했는데
아, 작은 등대. 귀엽기도 하지.
이속 차이가 좀 심하겠다, 그래.
춤추실까요?
안녕.
멋진 집이에요.
언제까지 도망칠 생각이야, 버니스.
별 하나가 적군요.
따라와 보세요. 자연이야말로 아름다움의 시작이죠. 주목하세요.
사냥을 시작하지.
이쪽이에요.
쫓아간다. 잡아야지.
아디오스. 타겟을 확인했습니다.
맞나? 아, 알렉스 뭐해? 알렉스 뭐해? 왠지 여기가 수상해.
사냥을 시작하지.
진짜 있네.
끝이다.
하겠습니다. 아디오스. 아름답게, 단아하게,
운명하다. 사냥을 시작.
화려하게.
잡았다.
X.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어우, 비층 먹기 이렇게 힘드니?
하겠습니다.
루미나르가 움직였어요.
비층 먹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영롱하게.
항구 가도록 합시다.
이 죽음.
아니, 역설적으로 아름답네요.
뭐지? 수상할 정도로 스킬을 맞추지 못하네.
자, 음식들아, 기다려.
얘가 먼저 싸운 쪽이 지는데 이러면.
하겠습니다.
11 도주 받았다. 단일 입만은 불드네요. 라오라를 먼저 잡읍시다.
오, 세상에.
안녕. 좀 더 쳐봐.
거리를 둘까요?
선물이야.
아, 나 궁이 없다 근데.
받아주겠니?
궁 있어야 라오라 궁을 씹을 수 있는데. 조금 사리자.
바다, 물고기, 그리고 저!
궁이 없네.
최고로군요.
어디 가는 거야?
별 하나가 적군요.
나온다. 자, 음식들아, 기다려.
11 버거 다 밟아버리고요.
아름답게
이게 안 좋아?
춤추실까요?
잡았! Good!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11 세트 복사 아주 감사합니다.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뭐야, 감치도 있는데 임마?
아, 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
작은 동물, 귀엽기도 하지.
임마 감치도 있네?
별 하나가 적군요.
주목하세요. 야, 보자.
레오 잔이는 왜 신발이 없나? 아, 왜 장식이 없냐 임마는?
물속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여기랍니다. Excelente. 단아하게, 아름답게, 화려하게.
잡았어!
이쪽에 나야. 따라와 보세요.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얘는 별거 없네요.
빵 필승! 이쪽에 밟는다.
아이 깜짝이야.
거리를 둘까요? 겨우 그 정도냐?
한타 절대 안 돌리지.
밟는다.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거리를 둘까요?
여왕의 슬픔을 보여드리죠.
Excelente. 따라와 보세요.
운명의 그림 지금.
차가운 고통을, 차가운 고통을,
이쪽에 따라와 보세요. 옆으로 가도록.
차가운 고통을,
아, 이거 아쉽네.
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
엘레나 또 은근슬 쪼고 있는 거 봐.
차가운 고통을,
Excelente.
움직여볼까요?
흔한 패턴이군요.
여기랍니다.
차가운 고통을,
Excelente. 한 스텝 뒤로. 옆으로 가도록.
빡세네. 엘레나 나 미스릴 주기 싫나 본데?
이쪽에. 옆으로 가도록.
하지만 이미 먹었어. 3일로 오브젝트가 빠르거든.
미안해요, 동물 친구.
여왕의 슬픔을 보여드리죠.
Excelente.
잘
옆으로 가도록.
차가운 고통을.
하하! 하겠습니다. 아디오스.
다가오지 말아요.
아름답게.
잡았나요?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잡았네요. 불드를 가져갑시다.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나쁘지 않네.
갈매기가
조심하세요.
불드 가져가고,
있을까요? 바다, 물고기, 그리고 저! 최고로군요. 더욱 멋지게, 더욱 화려하게.
그리고 하나 시킬 수 있단 말이지.
좋겠네요. 오, 내가 이런 찬란함을 만들어내다니.
편한데? 여기 시야 잡고 먹어보자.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하하! 하겠습니다. 춤추실까요? 한 스텝 뒤로. 따라와 보세요. 하하! 이쪽이요. 미안해요, 동물 친구.
먹었다. Good. 머리는 이거 밑쪽으로 올려버리자. 그리고 호텔 들어가서
아, 눈부셔라. 이렇게 아름답지 않은 일을 해야 하다니.
간장 망야를 주문합시다.
숲의 냄새, 새의 지저김, 스치는 바람. 완벽해요.
아, 근데 치명타 밸런스 빼기 좀 아쉬운데.
주목하세요.
준비됐어. 어떠니?
오, 제가 다닌 학교와는 많이 다르군요. 여기랍니다.
아씨, 금구 불타네.
자, 무대에서 내려가 볼까요?
운명의 끝은 죽음.
전설적인 아름다움이군요.
네, 움직여야 해요.
미학의 시작은 춤추기 좋은 곳은 아니네요. 오, 세상에. 하겠습니다. 춤추실까요?
부르셨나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발소리가 들려. 양각이었다 방금. 키아라가 숨어있네요 여기 근처에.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진짜 치명타 가차템이 필요하다. 레이더에 운석 먹이면 진 레이더로 바꿔주면 안 되나?
엑셀렌테! 숨겨진 아름다움을 찾아볼까요?
뭐지, 아까 여기도 핑이 떴는데.
이쪽에! 주목하세요!
아씨, 키아라 템 봐라. 나 쟤 잘못 물리면 나 골로 가겠는데 키아라한테.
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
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 춤추기 좋은 곳은 아니네요.
키아라.
이쪽에 가겠습니다.
키아라.
눈 감고 계세요.
따라와 보세요.
아직 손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
돌아가라, 크크크. 아니, 가버렸네. 궁금한 너무 없어서 따라가긴 좀 그런데. 이거는 키아라가 이기지 않을까?
운명의 끝은 죽음.
와, 뭐냐, 키아라.
태양이 함께하기를.
이템 다니엘한테 터진 거야?
점성술을 할 때는 열린 시야가 필요하답니다.
아, 좁은 길이로군요.
아, 다니엘 저걸 어떻게 이기지? 카밀로로 다니엘을 잡아본 적이 없는데.
이쪽에 가겠습니다.
사냥꾼들은 찬란해야지.
여기랍니다.
말을 안 듣는 손님.
단아하게
이겼다.
선체도 우리도 움직여야 해요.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풀피!
이쪽에
내 도구를 보여주마.
<laughs> 열정적으로 풀피.
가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EQ가 왜 이렇게 안 되지? 두 번이나 실수했네.
미안해요, 동물 친구.
일단은 서로 궁쿨 비슷하니까
모두 수고했어요. 물러날까요? 여기랍니다. 자!
사냥꾼은 찬란해야지.
우아하게 가겠습니다.
화성인 태양과 충돌하기 쉬워요.
이겼네요. Good.
조심하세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아, 정말이지 아름다운.